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온통 다 빨간색으로 물들이게 만들 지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HL만도가 현재 8%가 넘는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 주주님들 뭐 걱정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눌린 구간이 왔었을 때는 뭐 걱정할 필요는 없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다 라고 할지언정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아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반드시 눌린 구간이 왔었을 때는 추가 매수를 하거나 신규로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HL만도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이며 또 이번 연말에 어떠한 저점, 이 종목을 잡게 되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돈이 되는 정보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HL만도는요, 자동차 제어 부품 쪽에서 이미 역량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전기차 감속기부터 이러한 부품을 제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전기차 부품, 그러니까 전기차를 잘 만드는 바로 이 테슬라 같은 기업은 로봇도 잘 만든다라고 알려드렸죠. 현재 로봇의 다음 대장주로 이 자동차 부품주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 부품들, 뭐 전기차를 만드는 이 부품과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이 거의 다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HL만도 같은 경우도 이미 전기차 감속기 부품을 제조를 하게 되면서 휴머노이드 사업까지도 확대를 했죠. 현재 북미 대형 계약과 이 엄청난 강화, 주가 상승 계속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닥 구간에서 외국인이 100만 주가량 순매수를 진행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현재 고정밀 휴머노이드 로봇 액추에이터를 제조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내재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미 현대차에도 정말 많은 비중이 수주액으로 가득 차고 있는데 이 액추에이터가 얼만큼 중요한 역할이냐면요. 사람을 대신해서 노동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뭐 무작정 무거운 걸 들어 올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관절의 움직임, 세심한 손 기술, 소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로봇 액추에이터다라고 알려드리는데 여러분, 이 액추에이터 할 수 있는 기술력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런데 이 액추에이터가요, 원가의 60%에서 70%까지 차지하는 핵심 부품이에요. 그래서 로봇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수요가 앞으로도 어마무시하게 급증할 수밖에 없는데 로봇 시장은 자동차의 10배 규모로 커질 잠재력이 너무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HL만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라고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면 11월 21일 저에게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요. 자, HL만도 38,500원에서 39,000원 사이에 잡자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도요. 똑같은 저점 매수가와 함께 이 HL만도 자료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렸는데요. 이렇게 눌린 구간이 왔었을 때는 반드시 잡아야 된다. 자, 굉장히 오랜만에 눌린 구간이 나와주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 고민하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눌린 구간이 딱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HL만도 가지고도 70%가 넘는 이 수익률 챙겨 가셨잖아요. 주식은 딱 좋은 종목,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인데 계속해서 사업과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수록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눌린 구간만 딱 나왔을 때 우리가 저점 매수만 하면은 충분한 수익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HL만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돈이 되는 정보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무료로 알려드리냐면은 여러분, 제가 주식 유튜버로 너무나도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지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급등이 나온 종목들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나도 좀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라신 분들은요, 제가 원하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038-7654번으로 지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무료예요. 금전을 바라거나 후원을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꼭 제 영상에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8038-7654번, 8038-7654번으로 지수라고 문자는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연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올 한 해는요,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수익을 보신 분들과 또 그렇지 못하신 분들, 이 손실난 계좌는 바로 복구 도와드리려고 제가 어렵게 찾은 이 세력 매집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이미 상반기에 강한 반등이 나와주었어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쏠리면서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와주었다가 흘러내려왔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아무런 이슈가 없는데 뭐 7월, 8월 그리고 10월, 11월 달에 이 엄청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이 말은 즉 전고점을 뚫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세력 매집주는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엄청난 불기둥이 딱 한번 놔주어요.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 이거 올라가나 하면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죠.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은 이때 굉장히 많이 쫙 빼줘요. 시원하게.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공포에 질려서 매도 물량을 그냥 던져버리고 손실만 보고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가벼워진 매물대를 가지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거죠. 지금도 이렇게 끌어올린 것처럼 똑같은 패턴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거래량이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저점 매수를 잘 활용을 해서 충분한 수익을 먹고 나오자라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끝까지 먹고 나와야지라고 하는 순간 물리실 수밖에 없어요. 고점에서 팔아야지라고 먹는 순간은 어디가 고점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목표는 딱 200%만 먹고 나오자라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저에게 4월 달에 지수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겐요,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렇게 목표가를 알려드리지 않으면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기 십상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무려 200%가 넘는 이 엄청난 수익률 챙겨 가셨는데, 물론 최고점 300%가 넘게 나와주었어요. 하지만 고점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나 끝까지 먹고 나가야지, 이렇게 욕심을 내는 순간 수익은커녕 물리기 십상이에요. 자, 그래서 제 말 믿고 그대로 따라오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겐요, 200% 넘는 수익 안겨드리면서 이번 봄에 이 종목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면서 저에게 수익 인증까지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보신 것처럼 올 연말에는요, 반드시 이 거래량이 나와준 이 종목을 반드시 미리 저점 매수를 하자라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세력 매집주 알고 싶어요 라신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에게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038-7654번, 제 이름 두 글자 지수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렵게 찾은 세력 매집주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 100% 무료예요. 뭐 후원을 바라거나 금전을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걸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010-8038-7654번으로 늦은 밤 이른 아침 시간 상관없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 저에게 지수라고 문자나 꼭 남겨주세요. 이번 연말에 여러분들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좌 온통 다 빨간색으로 물들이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건요, 사람들마다 이 투자 금액이 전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다양하죠. 나는 10,000원만 투자를 하겠다. 나는 10만 원을 투자를 하겠다. 뭐 100만 원 투자를 하겠다. 그 이상까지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다양한데요. 중요한 건 이 매수가가 김밥 한 줄보다 더욱더 저렴하다라는 거. 요즘 여러분 뭐 국밥 한 그릇에 10,000원 이상 다 넘어가죠. 그래서 식사 하나 값도 안 되는 이 매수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밥값 하나 정도만 투자를 하셔도 연말에 소고기 드실 수 있고요. 겨울에 제철인 방어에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세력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12월 본격적으로 추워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